오늘은 게스트 언니 출연. 피부는 뭘로 해?
그냥
파운데이션도 있고 쿠션도 있고.
언니 파운데이션 안 써봐서 어떻게 하는지 몰라. <laughs> 어떻게 발라 파운데이션을?
난 스파츌라가 있어.
버터칼 같은 거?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? <laughs> 아닌가? <laughs> 언니 해볼래? 언니 오늘 파운데이션 할래.
알겠어. 그러면
이거 어디다 짜야 돼?
이제 손등에 짜고.
얼굴. 아, 아니야.
이거를 나한테 묻혀야 돼?
I will try. <laughs> 언니 믿지?
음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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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어, 아니야.
이거 아니야?
그거 아니야.
이렇게 해도 돼?
응. 안 아파.
됐어?
음. 그 한 펌프를 <laughs> 한쪽 볼에다 다 바를 거야?
<laughs> 이렇게 하면 안 돼?
그리고
코에는 안 발라?
이러면 스파츌라 쓰는 이유가 뭐야?
Good! 그치?
아, 렌즈를 안 꼈다.
언니가 해줄게요. 야, 콧물 묻었잖아! <laughs> 너 왜 울어?
아니, 렌즈 껴서. 렌즈 꼈어.
콧물도 나. <laughs> 언니가 왜 그렇게 웃긴데? 너
여기 눈 밑에다 냅다 발라버린다고?
<laughs> 왜? 눈 밑에 발라야 돼. 다크서클 너무 심해.
다크서클 가리려고 여기 갖다 놨는데.
이거 뭔지 몰랐어. 그래, 내가 이것도 발라줄게.
오늘 망치려고 하는 거 아니지?
아니야, 언니 믿어. Good! 전혀 티나지 않네요? 조금 더 발라야겠어요. 좀 뽀송해졌어요. 너는 왜 이렇게 눈 밑에 살이 많아? <laughs>
욕하는 거야?
아니, 여기 이렇게 꽉 차가지고 애교살이 꽉 찼네. <laughs> 꽤 알찬 것 같아. <laughs>
오늘은 핑크색이 될 거예요.
귀여워요. 반짝이 발라줄게요. 근데 언니가 화장을 잘 못하나 보다.
관심이 없잖아.
관심 있어. 언니 맨날 얼굴에 화장해.
그건 관심이 있다고 표현하는 게 아니야.
<laughs>
그냥 한다고 하는 거지.
어? 그날은 뭐 하냐고? 아, 속눈썹 묻은 거 뜯어줘야 돼. <laughs> 핑크 메이크업이니까 핑크색 아이라인 가봅시다.
아니, 첫 터치가 너무 강렬했어. 아니, 이거 뭐야? 알겠어, 일단 맡겨볼게.
어떻게 하는지 몰라서. 눈썹 없어서.
아니, 너무 사각사각 소리가 나요.
<laughs> 웃기지 말고. 이상하게 되잖아.
공책에다가 연필 색깔이.
눈썹. 나 다른 쪽. <laughs> 아니, 반대쪽을 못 보고 그려서 그래.
아니, 너무. 아니, 아예 다른 모양인데요.
반대쪽을 못 보고 그려서 그렇다고. 아니야, 일로 와, 일로 와. 언니가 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줄게.
뭐야? 안 보고 살았.
일로 와봐. 좀 부족해졌어.
다른.
없어, 없어. 눈썹이 없어.
아니, <laughs> 모양이 다르잖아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이거 만들 수 있어. 괜찮아, 할 수 있어. 일로 와.
아니, 여기가 완만하잖아.
<laughs>
여기는 이렇게 깎여있고.
그런가?
어떻게 차이를 못 느끼는 거야?
알았어.
<laughs> 아니, 여긴 약간 이렇게 돼 있다면 여긴 이렇게 돼 있잖아.
아, 그럼 여기를 지워버릴까?
언니 맘대로 해.
눈썹이 왜 이렇게 짧아?
여기를 맨날 미니까 뒤에를
언니가 더 길게 만들어줄게. 야, 근데 눈썹이 없어서 너무 힘들어. 가이드라인이 없달까?
왜 눌려?
<laughs> 네가 원래부터 없었던 거 아니잖아. 인공적으로 만든 눈썹 빈모잖아. <laughs>
끝났어?
응. 귀엽지?